자, 마지막 곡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듣고 싶어 하시는 기다리다를 끝으로 <laughs> 네, 앞에 막 지금 별의 조각 잘 지내 막 <laughs> 이렇게 띄워주셨는데, 아, 그럼 정말 조금만 불러볼까요? How you doing? 잘 지내. 그랬으면 해 실수였던 말들에 아프지 말고 돌아갈 수 없어도 기억하고 있어. 마음 깊은 곳에 있어. 네, 이 노래가 잘 지내는 노래죠. 언젠가 만날 그날을 조금만 기다려줄래. 돌아갈 수 없는 여길 더 사랑해볼게. 태어난 것이 아니어도 돌아간 뭐지? 내가 실수였다 해도 이별이 맘에 들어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준비한 곡이 아니면 깜빡깜빡 맨날 까먹네. 네, 어렸을 때부터 그랬지만 <laughs> 아무튼 마라탕 떡볶이? 뭐라고? <laughs> 마라탕 떡볶이 윤하 let's go! 저기에 나를 넣어주는 거야? 미쳤다. 와, 내가 무려 당분이랑 지금 캡사이신 사이에 꼈어. 와, 이거 여대에게 마라탕과 떡볶이는 엄청난 건데. 감사합니다. 이 애정을 받자마. 네. <laughs> 다음에도 꼭 새기면서 올게요. <laughs> 이제 정말 마지막 곡을 부르고 인사를 드려야 하지만 너무 아쉬우시면 저는 계속 가수라서 공연을 해요. 막 오늘이 은퇴 공연 이런 게 아니라 계속 있다 보니까 <laughs> 시간 되시면 한 번씩 놀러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올해는 단독 공연은 예정되어 있지 않지만 내년에 좀 자주 또 만나 뵐 거니까 네, 찾아와 주시면 너무 고맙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이렇게 뭐 얘기하면 말끝마다 네 이렇게 하고 대답해 주는 거 너무 sweet하네. <laughs> 다음에 우리 또 만날 수 있나요? 다음에 제가 만나면 꼭 만나러 와주실 건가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진짜요? 고마워요. 알겠어요. 자, 그럼 기다리다 함께 부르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동덕여대 축제 또 즐겁게 재밌게 잘 마무리하시고 돌아오지 않는 20대를 네, 처절하게 아프고 처절하게 사랑하고 처절하게 맞서 싸우면서 찬란한 30대를 기다리시게. <laughs> 감사합니다. 기다리다 끝으로 인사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
어쩌다 그댈 사랑하게 된 거죠? 어떻게 이렇게 아플 수 있죠? 한번 누구도 이처럼 원한 적 없죠. 그립다고 천 번쯤 말해보면 닿을까요? 울어보고 떼쓰면 그댄 내 맘 알까요? 그만 번쯤 미워해볼까요? 서운한 일들만 손꼽을까요? 이미 사랑은 너무 커져 있는데 그댄 내가 아니니 내 맘 같을 수 없겠죠. 그래요, 내가 더 많이 좋아한 거죠. 아홉 번 내 마음 다쳐도 한 번 웃는 게 좋아. 그대 곁이면 행복한 나라서 싫은 표정 한 번조차도 편히 지은 적 없죠. 그대 말이면 뭐든 다 알 듯했었죠. 저녁 같은 긴 기다림도 그댈 보는 게 좋아. 하루 한 달을 그렇게 1년을 오지 않을 그댈 알면서 또 하염없이 뒤척이며 기다리다 기다리다 잠들죠. 나 언제쯤 그댈 편하게 볼까요? 언제쯤 이 욕심 다 버릴까요? 그대 모든 게 알고 싶은 나인데 언제부터 내 안에 숨은 듯이 살았나요? 꺼낼 수조차 없는 깊은 가시가 되어.
기다리다 기다리다 잠들죠. 그대 위해 아끼고 싶어 누구도 줄 수 없죠. 나는 그대만 그대가 아니면 혼자인 게 더 편한 나라 또 어제처럼 이곳에서 기다리고 기다리는 나예요. 감사합니다. 좋은 저녁 되세요. 우리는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네, 감기 빨리 나을게. 감기 조심하고. 화이팅!